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여러분 혹시 모험과 도전 좋아하시나요? 오늘은 여가활동 중에서 모험과 도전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여가활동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선생님이 소개할 여가활동들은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여가활동이 아니고요. 이 여가활동을 즐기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에게 용기와 도전의식이 필요한 여가활동들입니다. 주로 익스트림 스포츠가 여기에 속하죠. 여기에서 익스트림 스포츠라 함은 주로 위험성에서 스릴과 속도감을 즐기는 스포츠예요. 자, 그럼 서론 없이 바로 모험과 도전을 즐길 수 있는 스포츠 여가활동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번지 점프입니다. 사진에서와 보는 것과 같이 높은 곳에서 줄을 묶고 뛰어내리는 스포츠예요. 이 번지 점프는 바누아투의 성인식에서 유래되었어요. 바누아투는 아주 작은 섬나라인데요. 이 나라에서는 소년이 성인이 될 때 줄을 묶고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의식을 치렀다고 하네요. 한편 이 번지 점프의 최고 기록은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가든 루트라는 사람이 이백십육 미터 높이에서 뛰어내렸다고 하네요. 이백십육 미터면 우리가 보통 건물 오십 층 정도 높이가 이백 미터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십 층 이상의 건물에서 뛰어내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은 공짜로 시켜준다고 해도 안 할 것 같네요. 자, 두 번째는 산악자전거예요. 자전거를 타고 험악한 산이나 비포장 도로 등을 달리는 스포츠예요. 밋밋한 일반 도로에서 달리는 것보다 울퉁불퉁한 험악한 도로를 달리기 때문에 더 스릴이 있죠. 반면에 더욱더 위험할 수도 있겠죠. 따라서 일반 도로용 자전거보다 산악 자전거를 탈 때는 안전 장비에 더욱더 신경을 써야 된다고 합니다. 이 산악 자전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엠티비라고 부르거든요. 비포장 도로를 달려야 하기 때문에 일반 자전거에 비해서 더 튼튼하게 만들어졌어요. 바퀴도 잘 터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일반 도로에서 타는 자전거에 비해 바퀴도 굵고 튼튼하고요. 브레이크도 훨씬 잘 듣도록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자전거 자체에서 충격 흡수도 잘 할 수 있도록 자전거가 설계되어 있어요. 사진으로만 보아도 더 튼튼해 보이지 않나요? 자, 잠시 산악자전거 영상을 감상하실게요.
자, 선생님이 세 번째 소개할 여가 활동은 카이트 서핑입니다. 바다에서 연을 띄워서 바람을 이용한 신종 익스트림 스포츠예요. 패러글라이딩의 조정 기술과 서핑 기술을 동시에 필요로 하는 스포츠죠. 자, 이것도 잠시 영상으로 한번 감상하시겠습니다. 자, 이번에 네 번째 소개할 여가 활동은 샌드보드입니다. 여러분 혹시 스노우보드 아시나요? 스노우보드는 눈 위에서 보드를 타는 거죠. 그런데 이 샌드보드는 말 그대로 모래 위에서 보드를 타는 활동이에요. 스노우보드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자, 이번에는 다섯 번째 여가 활동입니다. 다섯 번째 소개할 것은 스쿠버 다이빙입니다. 스쿠버 다이빙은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장비를 착용하고 다이빙을 하는 여가 활동이에요. 취미로 즐기는 다이버 같은 경우에는 최대 잠수 깊이는 사십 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최대 잠수 시간은 세 시간 삼십 분 정도라고 하네요. 이것도 한번 영상으로 감상하실게요.
자, 이번에 여섯 번째 소개할 여가 활동은 스카이다이빙입니다. 말 그대로 sky, 하늘이죠. 하늘에서 뛰어내리는 스포츠입니다. 고도의 상공에서 뛰어내려서 지상 가까이에서 낙하산을 펼쳐서 착륙하는 스포츠예요. 이것은 사실 군대에서 유래가 됐어요. 공수부대나 특수부대에서 훈련으로 시행되었던 것이 스포츠로 발전했어요. 요즘은 이 스카이다이빙을 실내에서 체험할 수 있는 장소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한 군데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어린 친구들도 실내에서 안전하게 즐길 수 있다고 하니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랄게요. 선생님이 준비한 여가 활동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외에도 모험과 도전을 즐기는 여가 활동은 많으니까 각자 찾아보시길 바랄게요. 인터넷에서 검색할 때는 extreme sports로 검색하면 이런 종류의 여가 활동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